친구들이 저거 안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진짜 소개를 많이 받았어요. <laughs> 그게 안 하고, 근데 그건 안 하고 1초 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니 그게 무슨 뜻이냐? 그건 영상이 아니다 하고 축하를 했는데 영상 이모 동영상 찍고 있어? 사진? 그냥 그 뜻이 완전 좋아! 돌아 이건! 아, 이거는 정말 안 되네. 아, 그 친구들이 집에 가는 거예요. 제가 집에 가라고 했는데 또 물소리가 들리잖아요. 그래가지고 물을 꿀꺽 다 먹고 가는데 문제 생수물이 또 없어져요. 엄마가 이렇게 가득 채웠는데 또 생수물이 없어지고, 엄마가 가득 채웠는데 또 생수물이 없어지고, 엄마가 가득 채웠는데 또 생수물이 없어지고, 엄마가 가득 채웠는데 또 생수물이 없어졌어요. 그래가지고 저는 외출했는데 저게 아니 아무거나 아니다! 그거 하고 친구들 집에 던지고 가는 거예요, 물 그대로.
뭔 소리네 지금?
몰라.